준등기깡 시작해보겠습니다. 뭔지 몰라요. 뭐 사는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이게 좀 많은 것 같은데. 어, 음, 아, 빠졌다. 아! 데이지드, 영훈이. 랑 학년이. 아, 랜덤으로 보내. 아, 나 학년이 이쁘게 갖고 싶었는데, 학년이. 학년이 이쁘게 나와서 학년이 갖고 싶었거든요. 랜덤으로 하나 주는 거였는데, 오, 잘 왔습니다. 영훈이 하자 없고. 영훈이! 뭘로 붙이신 거지? 뭔가, 아, 테이프구나. 음, 마음에 듭니다. 이건 떼고, 오피피 아끼려면 그냥 이대로 보관해두는 게 좋겠지? 학년이랑 영훈이, 학년이로 랜덤, <laughs> 이것도 랜덤 뽑기네. 아, 학년이 주셨고요. 이게 더 많은 그건가 보네. 어, 습관적으로 자꾸 앞을 보게 되는데. 뭐가 없고. 너무 꽁꽁 싸주신 거 아니야? 나 칼 어딨지? 아, 아니야. 나 칼 이런 거 칼 못 쓰겠어. 아, 뜯을 때 이런 기분이군. 나도 너무 꼼꼼하게 싸지 말아야겠다. 감사한데 귀찮네. 여러분은 뭐가 더 좋으신가요? 저는 제가 재밌어서 꼼꼼히 싸긴 하는데 좀 이쁘게 꾸미, 꾸며서 포장하기도 하고. 근데 제가 받으면 이, 이쁜 건 기분 좋은데 이런 거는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제가 실수로 영훈이를 <laughs> 두 번 양도 받았더라고요. 데이지드. 근데 이거 실물 보니까 이쁘다. 나 이거 저 더벅머리 보고 괜히 괜히 두 개 샀나 이러고 있었는데 이쁘다. 마음에 들어. 음, 잘 샀어. 역시 포카는 실물이야. 이렇게 볼 때 이상한 것 같은데 이러고 이러다가 실물을 받으면 어? 뭐야 이쁘잖아. 다 이래. 맨날 이래. 헉, 많아 많아. 이거 엄청 일괄로 양도 받았. 어? 아! 헉! 뭐야? 나 이거 승관이었어. 어? 어, 깜짝아. 이거 승관이네? 아, 그 데이지드 아직 안 왔구나. 어머. 데이지드인 줄 알고 뜯었는데 승관이었어. 아, 깜짝아. 이게 뭐람? 아! 승관이. 아, 이쁘다. 이것도 이걸 엄청 싸게 하나 하나 장당 칠백 원인가 하셔서 산 거거든요. 어, 이쁘다. 이건 뜯어서 보관해야지. 따로따로. 어, 이쁘다 이쁘다. 이 정도면 큰 하자는 없는 걸로 보이고요. 이 정도면 됐지 뭐. 아, 뭘 바래. 내가 내가 내 떡인데 험불 어쩌고저쩌고 난리를 치냐고. 승관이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귀여워. 아, 이거 아이디어 컷 그거구나. 어? 귀여워. 바보 같아. 바보 같아. 음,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 파란머리 승관이 이렇게 사실 이, 이거 하나 때문에 이걸 다 같이 질렀어. 그 순간 날 끊을 수 있겠어? 플레, 플레디스 부스 이거 인스타 아이디인데 이렇게 해놨네. 이거 하나씩 딱 정리를 해봅시다. 아, 나 어딨지? 나 약간 정신이 없다. 여기다 넣어야겠다. 이게 커서 좋아요. 단단하고 이게 투디 카드 하는 데서 산 건데 크고 근데 커도 안 들어가려면 안 들어가지더라.
커서 좋아. 아주 좋은. 커서 좋아. 근데 이거는 좀 쓰던 거니까 버리고 새 오피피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분, 어, 알파온 건가? 알파라 써있으니까 알파겠지? 알파에서 산 건데 얘는 좀 단단하고 얘는 좀 물렁물렁해서 이거는 그냥 그냥 포토카드 보관할 때 팔 거, 팔 거나 이런 거 보관할 때 이거는 제 개인 소장용 할 때 사용하는 오피피입니다. 이게 더 단단하고 두껍고 투명해. 그래서 좋아. 이거는 이 이쁜 승관이, 마음에 드는 승관이를 여기 넣어줍니다. 아. <laughs> 이런 얼룩 같은 거는 손으로 미리 닦고 안경 닦기로 닦아줍니다. 이러면 깨끗, 깨끗해지거든. 이건 이쁘니까 여기 넣고요. 아, 근데 여기 손자국 그거 약간 핸드폰 필름지 붙이는 느낌. 지금 살짝 기분이 들떠있는데 이유가 이따가 앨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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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장이 나오거든요. 다 다른 걸로, 다 다른 걸로 여덟 장. 그래서 지금 심장이 벌렁벌렁 뜁니다. 택배가 세 개가 오기 때문에. 이거는 그리고 공기도 잘 안 생겨. 얘는 넣으면 공기포가 좀 많이 생기거든요. 이거랑 이게 마음에 드니까 이거 두 개만 여기 넣어놓고 좀 값이 많이 나가거나 특전 같은 거는 여기 넣는 편이고 엄청 이쁘거나 특전 같은 거는 다 여기 넣고 아, 이건 안 팔 것 같다 싶은 거는 이제 여기 넣어놓는 편이죠. 아! 재채기가 안 나. 아, 됐다. 그리고 얘가 더 잘 맞고 막 그래서 보드엠 슬리브 카드가 좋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보드엠가 좋다 그랬는데 지금 돈이 없어서 지금 콘서트 앱, 콘서트, 콘서트 사느냐고 좀 나가고 콘서트 엠디 나올까봐 돈 모아놓고 있고 지금 또 다른 제 네, 컴백을 하고 있기, 컴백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데뷔를 하기 위해서, 데뷔가 아니라 데뷔를 하기 위해서 이거 여기 넣지 말고 여기다 넣자. 내가 소장할 거니까 여기 넣고. 확실히 얘가 더 얇다. 같이 여기가 더 다섯 장 덜 들어있는데 얘가 더 단단해서 좋아요. 저거 되게 살만한 것 같아요. 얘는 아니 이렇, 이렇지가 않았거든. 되게 좋았단 말이야 오피피가. 다이소 오피피가 되게 좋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안 예뻐졌어. 아니 이게 이걸 잘 안 쓰는 이유가 얘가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띄지 않은 거 보이세요? 접착. 얘는 이게 깔끔하게 돼 있어. 이렇게만 있고 여기가 여기가 미, 약간 바지 미디 길이 느낌? 미디 길이가 길고 여기는 좀 더 짧거든요. 좀 덜 감싸주는 느낌? 좀 다릅니다. <laughs> 귀엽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캐럿랜드. 더 이상 펑펑 울고 있는 펑펑 울고 다음날이 눈이 부어버린 캐럿들은 볼 수 없다. 웃다가 배꼽 빠지는 캐럿랜드. 아, 우, 눈물의 캐럿랜드가 아니라 웃음의 캐럿랜드라는 의미를 담고 있군. 귀여운 뿌야. 크리스마스 on and off. 오늘, 오늘도 순둥이가 두 개 왔습니다. 이거부터 까볼게요.
아, 영훈이. 아, 드디어 크리스마스 On and Off 왔어요. 하, 많이, 이거 좀 많이 한 번에 양도받아서 생각보다 아씨, 나쁘진 않아. 영훈이를 두 개를 양도를 받아버려서. 자, 뭐 있는지 볼게요. 아, 여기 같이 껴져 있나 보다. 에릭, 영훈이 이렇게 받고, 이것도 코비랑 영훈이, 이것도 코비랑 영훈이, 라포티셀은 영훈이랑 영재, 빵빵즈 양도 받았습니다. 헉, 너무 이쁘다 이거. 라포티셀도 너무 이쁘고, 아, 크리스마스 포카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음, 어떡해, 너무 좋아. 자, 영훈이는 다시 여기 넣고, 샵! 이것도 오피피에 넣어보겠습니다. 뒤에 써있어. 부담스럽지 않고 담백하고 <laughs> 포근해서 좋습니다. 후기를 써놨네. 음, 영재. 두 명씩 양도가 되어서 정말 좋아요. 다른 분들이 한, 한 명 가격에 하는 거를 이렇게 두 명으로 해서 두 명 포카나 얻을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너무 좋아요. 자, 라포티셀 따로 넣고 얘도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우기 뮤코 양도 받은 거네요. 박스지 없이 오면 이게 어색해. 괜히 구겨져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음, 이뻐. 이것도 옮겨놔야겠다. 네. 근데 좋은, 제가 애용하는 오피피에 넣어둘게요. 응? 어디 갔지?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갔지? 아, 이네. 여기 있다. 찾았습니다. 빨리 그 콜렉트북이 와서 이걸 넣는 인터뷰를, 인터뷰를 이거 넣는 영상을 빨리 찍고 싶어요. 지금 포장 중이라고 하시거든요. 귀여워. 약간 자국이 있지만 어쩔 수 없어. 근데 별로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이 귀여운 우기.
여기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게 단단하고 좋은 것 같아요. 단단하면서 유동성도 있고 반짝거리는 우기, 우기 뮤코, 뮤직코리아 특선. 다른 것도 다 지금 분철을 받아놔서 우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온 거는 이렇게, 오늘 온 거, 오늘 분철 받은 거는 이렇게 영훈이랑 영재 이렇게 놓고. 백. 아, 이거 왜 이렇게 커? 나 이렇게 큰 건지 몰랐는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당황스럽네? 이거 왜 이렇게 커? 아, 이거, 아, 이거 양도 받았구나. 또 양도 받을 뻔했네? 이거 왜 이렇게 커? 와, 약간 이 갈필 돼 있는 거 진짜 친필 같다. <gasps> 어느새 너무 예뻐. 와! 근데 왜 이렇게 커? 나 왜 이렇게 커? 무한반복 중. 왜 이렇게 커? 이렇게 큰 건지 몰랐는데? 이거 어디서 보관해? 나 보관 <laughs> 이거, 이거 안 들어가, 안 들어갈 텐데? 보, 보통 포카 크기가 이만 체키홀더보다 커. 당, 당, 당황스럽네. 어? 그럼, 아, 아니다. 트래커는 작구나. 트래커는 작은데 얘가 큰 거구나. 폴라가. 아, 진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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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몹시 당황스럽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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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몹시 당황스럽네. 이거 왜 이렇게 커? 나 이렇게 큰 건지 몰랐는데? 나, 이- 어, 어, 네. <laughs> 말문이 막혔어, 말문이. 이거 원래 이렇게 커요? 아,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 기가 이거랑 아까는 아까 하나 그냥 뜯었는데 그거예요. 슬리브 뭉탱이를 샀어요. 짠. 일단 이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remember K-pop.